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해선 원종역 역세권에 아파트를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. 실입주금도 최저실입으로 가능하고 가전 풀옵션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한개동 십사 층 건물에 총 이십오 세대이고 주차는 자주식 주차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인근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 홈플러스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서 장보시기도 편한 위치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외부 테라스 한 개 타입이고요. 보조 주방까지 있어서 생선이나 고기 같은 냄새나는 음식 하기에도 좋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맘에 쏙 드는 집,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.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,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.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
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, 전부 찾아줄게. 음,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